예, 여기는 이제 미야자키의 토이곶, 토이미사키 하는 곳에 왔어. 토이미사키의 등대, 토이미사키 등대라고 해야 되나? 토이미사키 등대까지 왔어. 등대도 올라가 볼 수 있겠지? 등대도 한번 보고 와야지. 여기까지 왔으니까. 우와, 양쪽에 바다가 있어가지고 참 멋있네. 저희가 우리가 왔던 이제 미야자키 방면이고, 이제 반대쪽 바다에서 보면은 또 뭔가 보이겠지. 와, 이제 비는 그쳐서 날씨 좋네. 구름 낮게 깔렸지만은 공기가 맑다. 저기가 이제 최남단 쪽 거기고, 저쪽에 가고시마 거기 있을 텐데, 사쿠라지마 있을 텐데 안 보이네. 등대 가는 길, 여기 관광지들은 다 망했네.
야, 이거 동백꽃이 겹하고 섞여갖고 아들 동백꽃
나 혼자 갔다 올게. 등대. 등대 입장료 320원. 아, 돈 갖고 갈게. 알았어. 등대 입장료 300엔. 엄마는 안 간대. 어차피 계단이고 해서. 아, 갔다 올게. 내가 등대 한두 개 올라가다 보니까 다 올라가게 되더라고. <laughs> 300엔이야 싸지. 등대 올라가 볼 수 있는데. 등대. 이 일본에서도 이제 등대들이 여러 곳 직접 올라가 볼 수 있는 그런 등대들이 여러 개 있는데, 한 열 몇 개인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중에 반은 올라가 본 것 같아. 다 올라와서 등대 아직 작동을 하나 본데? 등대가? 뭔가 기계음이 들려. 신기하네. 배선이 들어가 있네, 전기가. 토이미사키 등대. 제일 높은 곳에 올라와서 봐야지. 등대가 있다는 건 풍경이 좋다는 거니까. 아, 태평양 멀다 멀어. 바람이 나무 사이를 통과해서 이상한 소리가 나네. 이야. 와, 토이미사키 풍경 좋네. <laughs> 지금 운무들이 산에서 막 뽀글뽀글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비는 그치고 맛있다. 우리 왔던 길, 산 꼬불꼬불 해안길 내려가야지. 엄마 아빠 기다린다. <laughs> 이 꼬불꼬불 물 나오는 게 너무 멋있다. 여기는 등대 밖.
바로 내려가자고. 빠이빠이 토이미사키 등대. 빠이빠이 태평양. 태평양 이제 더 안 보나? 아, 공기가 너무 좋다. 풍경도 좋고. 바이 토이미사키 등대. 오르기 쉬웠던 등대인 것 같아. 땀 한 방울 안 흘리고 올라간 등대는 적지 않을까? 좋은 곳에 있네. 빠이빠이. 네, 여기가 이제 토이곶인데 말이 없어. 원래 저쪽 편에 있는 광장에서 말이 막 뛰어놀아야 되거든. 근데 말이 없다. 비가 와가지고 말이 없네.
잘란 나무가 이런 건가 봐. 종려나무인가 봐.
그러네.
야자나무, 낮은 야자나무 이거 별거 없네.
종려.
말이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재미가 없는 곳이네 여기. <laughs>
이거 셀카 찍으라고 해.
여기서 원래 말이 뛰어논단 말이지. 근데 말이 없다. 오면서 보던 비 맞은 말밖에 없네. 갑시다. 아, 그래도 공기 좋고 풍경 좋으니까 시원하니까 잘 왔다.
그 남국 분위기다.
어디서 말소리 안 나나? 히히힝 하고. 아니, 방금 들렸어, 말소리가. 어디서 말소리가 들렸는데 히히힝 하고. 기분 탓이었나 보다. 히히잉 소리를 들었다니까. 그래, 말이 있어. 그렇게 뛰어놀아, 말이. 그래, 내가 히히잉 소리를 들었어. 이렇게 말이 뛰어노는 곳이야, 여기.
새 잡으러 간다 말.
자유롭게 파닥파닥 뛰어놀잖아.
응.
혼자만 왔어.
지금 쟤는 비를 안 맞았단 말이지.
응.
그러면은 어딘가에 축사가 있는 거야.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응.
어딘가에 축사가 왔고, 축사가 있고, 지금 비가 그쳐가지고 그 축사를 열어준 것 같아, 지금.
응. 응.
또 온다.
그래, 또 히잉 소리 들리지? 히잉 소리 들리지?
응, 응. 저 밑에서 밑에
들리지?
밑에서 올라오겠다.
길 가는 게 저, 오, 까만 말 또 왔어.
그지, 그지? 와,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세 마리. 오, 오, 오,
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신난다. 오, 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야, 비켜, 비켜, 비켜 하는 거 지친다.
요, 그래, 히잉 소리가 들렸다니까. 기분 탓이 아니라니까, 내가.
그래? 이제 다시 간다.
여기가 이렇게 말 뛰어노는 곳.
다시 저 언덕 아래로 가네. 저기가.
<laughs> 저 밑에 있나봐, 축사가.
어, 어, 어.
히잉 소리가 여기서 어디서 들렸다니까.
응, 응.
아, 그래. 말 봤으면 됐다. 가기 전에 한번 보여주네.
응.
<laughs> 저기 다시 올라왔다, 검은 말.
저기도 등대가 하나 있다. 응.
오.
오, 또 올라오네. 어, 검은 말 세 마리다.
우와.
아, 아까 좀 노란 말 한 마리 있었어.
얘 되게 조랑말처럼 생겼다.
저 밑에도 하부에도 등대가 있구나.
어. 하고 등대가 있어.
오, 토이곶. 그래, 말을 봐야 재밌는 곳이거든, 여기.
음.
<laughs> 빠이빠이, 토이미사키. 말 찍고 간다. 빠이빠이. 뒤에 차가 왔었네. <laughs> 너무 우리가 너무 대충 서놨네.
어.
스미마센.
수고하세요.
빠이빠이.
토이미사키 해 뜨니까 말들이 나왔어. 이 도로 하나 사이로 말들이 자유롭게 다니고 있더라고. 야생마 주의. 이 앞도 일반 공원 해가지고 와일드. 진짜 야생마들인가봐. 가까이 가지 말라 그러고 지금 비 한참 맞다가 얘네들이 해가 뜨니까 나와서 못 말리고 있는 것 같아. 한두 마리가 아니야. 저 많아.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야생말들. 아따, 날이 개가지고 억수로 잘 나오네. 와, 하늘 위에 떠있네 사람들이. 저 엄마 말 무대뽀 커플들. <laughs> 하늘 위에 떠있네. <laughs> 토이미사키 빠이빠이 간다. 말 잘 자고 말 잘 녹이고. 저기도 여기도 많거든 말이. 저 끝에도 말 천지다 지금. 야생말 공원이다 여기. 아따, 해 뜨니까 너무 아름다워졌네. 빠이빠이 토이미사키, 빠이빠이 말들. 히히힝. 이제 가고시마로 가야지. 가고시마 부지런히 가야 돼. 가고시마까지는 여기서 이제 2시간 정도 걸린다. 아, 다 해 떠서 좋네. 예, 여기는 이제 가고시마 현의 사쿠라지마로 왔어. 사쿠라지마.
나무가 위에 두 개나 있나 봐.
사쿠라지마 아리무라 전망대였나? 여기였고, 여기 아리무라 용암 전망대 여기로 와 있고, 여기서 이제 사쿠라지마를 볼 수 있는 공간이긴 한데 오늘 비가 내려가지고 잘 안 보이더라고. 사쿠라지마 돌아보자고. 예, 이제 화산재 구경이다. 화산 터진 곳. 실시간으로 아직 터진 곳이 아니라 터지고 있는 곳을 이제 실제로 걸어보는. 지금 바닥도 자갈이 자갈자갈한데 이게 다 화산재야, 화산재. 와, 이거 아직까지 냄새가 나네. 와, 산 넘어올 때부터 냄새가 뽀록뽀록 나는 게 터진 것 같아 오늘. 사쿠라지마. <laughs> 와, 아무도 없네 여기. 여기 헬멧도 막 놓여져 있잖아. 헬멧. 그러니까 터지면은 쓰라고. 오늘 그래도 바람 불면 보이네, 살짝살짝 사쿠라지마. 와, 여기 냄새가 나네.
와, 계속 연기가 나오고 있어. 이제 앞에 두꺼운 구름이 비구름이 아니라 화산재 연기인 것 같아. 그래가지고 바람이 불 때마다 계속, 와, 그 사격장에서 맡던 그 화약 터진 냄새 그게 계속 나네. 바람이 세게 불어가지고 제가 다 사격장에서 맡던 그 냄새가 사격장 냄새야. 완전히. 온다 온다, 연기 온다, 이렇게 오고 있어. 저 검은 게 사격장 냄새, 그 매연이야, 매연. 화산재 터진 매연. 와, 씨. 역시 여기 아리무라 전망대는 이 화산 터진 거 초목들의 그거를 딱 볼 수가 있어서 제일 울창한 게 제일 오래전에 터진 거고, 바로 앞에 있는 게 1910년도에 터진 거고, 그리고 가운데 있는 이 제일 어린 초목들이 40몇 년도에 터진 초목들이고 해가지고 딱딱딱 나눠져 있어가지고 재밌는 것 같아. 역시 사쿠라지마야. 와, 활화산 사격장 냄새. 아, 반대쪽 시내 쪽은 이제 비 내림이 내리고 있어. 반짝반짝하네. 돌아보자.
돌아보자. 공원 다 전부 만들었나 공원.
공원 만들어 놓은 거 돌아보자. 가면서 화산재 돌도 좀 보고.
응.
아, 해 뜬다 이제 또. 와, 돌 뾰족뾰족한 거 봐라.
용두암이다 이거.
말머리합니다. 말머리야.
말머리야.
딱 말머리처럼 생겼다. 저기로 가던지.
저쪽 가보자.
어차피 이쪽에 돌아와야 되니까.
일로 와야 돼. 이제 햇빛 났으니까 저기 올라가서.
우산 접어도 될 것 같아.
응.
피난처 쉘터.
응.
와, 저 앞에 있는 뭉게뭉게들이 다 구름이 아니라 가스다, 가스. 앞에 있는 뭉게뭉게들이 구름이 아니라 가스라고. 진한 애들은 가스라고.
그럴 수도 있어. 아니, 이거 겨울에 뭉게구름이 생길 수가 없거든.
그치.
응.
아무리 비가 왔어도 이렇게 예쁘게 뭉게구름이 생길 리가 없지.
응.
<laughs> 예쁘긴 하네, 뭉게뭉게 솜사탕처럼. 와, 해가 떠서 잘 보인다 이제. 이게 구름이 가린 건지 터져가지고 안 보이는 건지. 반대쪽 사면에 가보자고.
그쪽에서 보면.
거기서 보면 훨씬 잘 보일 것 같아.
그래, 그래.
와, 저게 씨, 가스가 구름처럼 너무 예쁘네. 타기도 했고 화산재도 묻고 해가지고 얘는 시꺼멓고 얘는 하얗고. 신기하네. 나무색이 다르네.
이 나무가 다 그게 있잖아.
아, 나무가
일부에 뜨거우면 이게 고문일 거야 아니야. 돌 이렇게 조각이.
그지, 돌 조각이 뜨거워가지고 탄다.
그래 소나무 잎에 떨어지면 설득 불 붙는다니까. 조금씩 탄다니까.
아, 다 1원짜리 바꿔놨네 사람들. 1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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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원.
그 뭐라고 쓰는 거야, 아들?
몰라, 난 꼬부랑 것이 못 읽는다. <laughs> 그렇게 사쿠라지마 아리무라 전망대. 이렇게 트레킹 코스다.
아, 그래갖고
키리시마 쪽만 국립공원, 사쿠라지마 아리무라 용암 전망도. 아까보다 더 뭉게뭉게해진 것 같아. 원래 이렇게 뭉게뭉게 안 나오거든. 쬐끔 쬐끔 그냥 연기만 나오네 수준인데 오늘 참 많이 터지네. 아니 많이 나오네. 화약 냄새도 많이 나고.
신기하다고.
그러니까 뒤에 있는 구름 봐라. 완전히 덮었다.
응,
한번 나올 때마다 이렇게 뿡하게 덮는 거지.
응,
하늘 전체를 한번 나올 때마다 이렇게 꿍 덮고, 또 한번 뻥 나오면 또 이렇게 나와서 이제 또 뿡 덮고.
응, 응.
재밌네. 파란 하늘에. 예, 이제 여기는 이제 유노히라였나? 유노히라 전망대에 왔어. 원래 여기서 보면 이제 사쿠라지마가 뾰족뾰족하게 나카다케랑 무슨 다케 무슨 다케 해가지고 뾰족뾰족하게 진짜 잘 보이는 곳인데, 거기 갔을 때는 되게 해가 잘 빛났는데 또 여기 오니까 또 구름이 사면 타고 올라오면서 또 가리네. 일단 올라가서 보자고. 유노히라 around view 전망대 가보자고. 여기서도 볼 수 있대. 유노히라 전망대 표고 373m. 원래 위에 뾰족뾰족한 사쿠라지마가 보여야 되는데 아쉽구만. 머리를 가렸어. 그게 산이지. 아, 원래 딱 뾰족뾰족하게 보이는데
아, 그래? 어,
오늘은 황이다, 황. <laughs> 내 이전 영상을 확인하세요. 해가 지는 가고시마 시내 쪽 전망대다. 바람 분다.
오, 이거 많이 낙조네, 이거.
우와, 해가 비친다.
야,
아이고 추워라. <laughs> 여기도 이제 칼데라야, 칼데라 호.
바닷물이 또 설려 들어오면서.
빠이빠이 사쿠라지마. 내려가자.
어떻게 화구가 두 개 있었잖아, 그림상에.
족탕하러 가자, 족탕.
그지?
어쨌든 간에 두 개의 화산이 지금 겹쳐져 있는 거야, 여기가.
두 개 화구가.
두 개의 화산이 겹쳐져 있어서 계속 시도 때도 없이 터지고 있는 거지. 아마 숙소에서 계속 보다 보면은 거칠 때가 있을 거야. 그때 보면 딱 보인다.
맞아.
유노히라 전망대에서 엄마 쓰면 이쁘네.
내가 쓸게, 내가. 내가 쓰면 이쁘다. 그래.
어, 그러네.
예. 화산 잘 안 보이지만 예.
어, 오케이.
예.
이제 여기 사쿠라지마에 여기가 무슨 족탕 공원이었는데 이름을 까먹었네. 이 멋진 느티나무인가? 줄기나무 있고 여기 이제 무료 족탕이 있어가지고 또 엄마가 무료 족탕 하면은 지나칠 수 없기 때문에 무료 족탕, 화산이 있으면 족탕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니겠어? 그래가지고 족탕을 하러 왔어. I see you라고 써있네 저기. I see you for spa. 엄마 먼저 뛰어갔어. 아빠랑. <laughs> 키리시마 킹코왕 National Park. 엄마 어디로 갔을까? 아, 나 역시 내려오면은 날씨는 좋구만. 여기 이 바다를 보며 족탕을 할 수 있는 곳에 이렇게 마련되어 있다. 물도 뜨뜻한가? 아, 바다다, 바다. 와, 물 색깔 봐라. 뜨뜻한가? 아, 뜨끈뜨끈하네. 와, 근데 문제는 바람이 억수로 불어가 춥다는 거다. 사쿠라지마 이렇게 보면서 족탕을 할 수 있는데. 와, 따 사쿠라지마에서 보는 가고시마의 풍경. 이 돌도 뾰족뾰족하고 바람이 억수로 분다. 이 족탕 하다가 위에는 얼어 죽겠다. 씨. 가고시마의 시내 풍경. 저 위에 산 위에 호텔도 보이고 배도 보이고. 배? 그렇지. 우와, 춥다. 바람 분다. 해 있을 때도 춥겠는데 이거. 일단 엄마 담근대 발. 철분 냄새가 많이 나더라고 이게. 보면은 저기 연기 나는 부분이 있어. 이게 족탕이도 다 똑같은 족탕이 아닌가 봐. 아까 거긴 철분 족탕이고 여긴 연기가 많이 나더라고. 연기가 이 길을 따라서 연기가 어마어마하게 나고 있지. 이 물이 빠지는 배수 쪽인데 여긴 이 연기가 어마어마하게 나고 있지. 엄마 저기 발 담궈버렸는데 일단 만져봐야겠다. 헉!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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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억수로 뜨겁다. 와, 억수로 뜨겁다. 중국어하는 꼬마애도 억수로 뜨겁다라고 하는 것 같아. 엄마 불러야겠다. <laughs> 와, 뜨거 뜨거 뜨거. 억수로 뜨겁다니까 이게. 와, 이거 지금 지압족탕이었네. 지압족탕. <laughs> 지금 많은 사람들이 상류에서 담그고, 여기가 이제 원천이거든. 원천수. 어디서 나온지 모르지만 원천이라서 이 밑으로 못 가고 이 위에서만. 엄청 뜨거워. 한 7, 80도 되는 것 같아.
엄청 뜨거워 이게 원천이. 와, 씨. 와, 신기한데 여기 공원 한복판인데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만 이 철분 온천이 나오고 있다는 게 신기한데.
아니 잔디도 죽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걸 관리를 안, 이대로 방치하는,
시킬 수 있으면 아들 우회를 시키지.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방치하는 거야 이렇게.
이거는 방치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
이유가 있는 거야. 계속 흘러나온다던가 아니면은 <laughs> 배관이 터졌다던가.
이유가 있는 거야.
뭔가 이유가 있어. 와, 심지어 여기도 뜨거워. 이쪽 가쪽인데 와, 엄청 뜨거워. 가에도 한 40, 50도 되는 것 같아. 안에는 한 7, 80도? 8, 90도? 8, 90도? 100도씨? 진짜 끓는 물이 와, 끓는 물이 나와, 끓는 물이. 와, 씨, 따뜻하다. 맛도 한번 먹어보니까 짭짤한 게 간이 딱 맞아서 진짜 신기하네, 여기. 뭐 이런 데가 다 있어. 네, 이제 사쿠라지마에서 본섬으로 가야지. 여기 이 온천수에 강이 돼버렸어. 연기 폴폴 나오는 게 추워가지고. 이게 맞나? 정상인가? <laughs> 너무 웃기네. 와, 너무 웃긴다 이거. <laughs> 빠이빠이.
보이지도 않아요.
네, 이제 사쿠라지마에서 가고시마 본섬으로 가는 배 탔어. 바로 탔네. 이제 바로 출항이다, 출항. 오케이, 빠이빠이 사쿠라지마. 예, Hi 가고시마 시내. 구름이 껴있어도 빠이빠이 해줘야지. 빠이빠이 사쿠라지마. 밤에는 또 처음 타보네 나도 이걸. 하. 이제 저녁 먹고 호텔로 들어가면 끝. 빠이빠이.